Yes, Commander. 지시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개시. 전기능 이상 없음. 데이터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Operation 정상 가동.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Yes, Commander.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지루하고 전방을 살펴라.
작업 에이아이 완료되었습니다. 지시 대기 중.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명령 대기 중.
지루하고 빨리 움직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 아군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교체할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전방을 살펴라.
지시 대기 중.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지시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대기 중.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지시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이상 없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Yes, Commander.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을 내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대기 중. 명령 실행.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대기 중. Yes, Commander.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대기 중. Operation 정상 가동. 전기능 이상 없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 아군이 공격받고 있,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데이터 수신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대기 중. Operation 정상 가동. 지시 대기 중.